최근 한국인들의 특별한 행동을 극찬하는 영상이 미국과 영국을 비롯한 전 세계에 소개되자 세계 각국에서 엄청난 반향을 불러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인들의 일상생활에 자리 잡고 있는 청결 문화가 한국에 대한 전 세계인들의 이미지를 긍정적으로 인식시켜줄 뿐만 아니라 한국 제품을 구매하는 것에 있어서도 엄청난 영향력을 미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먼저 이와 관련해 최근 한국을 처음 찾았다는 이 미국인 부부는 지금껏 여행해본 세계 여러 나라들 중 한국만큼 깨끗한 나라는 없었다며 전 세계가 한국인들의 청결 문화를 따라 배웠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들은 한국 여행의 첫 번째 목적지로 단연 서울의 핵심 상권이자 외국 여행객들이 많이 찾는 명동으로 정했다고 말했는데요. 그러면서 이들 부부는 이날 명동을 찾았을 때 수많은 인파에 한번 놀라고 쓰레기 하나 보이지 않는 깔끔한 거리를 보고 또 한 번 놀랐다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이들은 이곳 명동에는 음식점과 화장품 가게를 비롯해 수천 개에 달하는 상점이 즐비한데도 길거리가 매우 깨끗했다며 감탄사를 연발했습니다. 그리고 한창 명동 거리를 걷던 이들 미국인 부부는 명동의 한 상점에서 발견한 애견용품을 보고 그만 폭소를 터뜨렸다고 말했는데요. 바로 반려견을 위해 만들어진 맞춤 한복을 보고 그만 웃음보가 터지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온 이들은 명동 거리 곳곳에는 상점들뿐만 아니라 길거리 음식을 판매하는 노점도 상당히 많았는데 놀랍게도 이곳에서는 다른 나라와 달리 점원들 모두가 위생에 각별한 신경을 쓰고 있었다며 크게 놀라워했습니다. 특히 대다수 노점에서는 음식물에 침이 튀지 않도록 마스크를 착용한 점원들도 심심찮게 발견할 수 있었고 음식을 담는 용기 또한 전부 새 것일 정도로 매우 깔끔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들 부부는 명동의 한 노점에서 탕후루를 구매했는데 위생적인 측면이나 맛적인 측면이나 중국에서 사 먹었던 것과는 절대 비교할 수 없는 맛이었다며 큰 감탄사를 터뜨렸는데요. 또한 이들은 미용과 패션 천국의 나라답게 한국 어디를 가든 화장품 가게와 옷가게를 쉽지 않게 발견할 수 있을 정도로 한국인들은 자신들을 가꾸는 것에 있어서도 각별히 신경 쓴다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들 부부는 한국에서 거리를 거닐다 보면 모든 한국인들이 패션 모델로 착각이 들 만큼 자신의 가치에 각별한 신경을 쓰고 있었다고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들 미국인 부부는 한국의 물가가 다른 나라에 비해 비싸다고들 하지만 미국과 비교했을 때 상당히 저렴할 뿐더러 한국의 편의점이라는 곳에서는 도저히 믿기지 않는 저렴한 가격으로 맛있는 한 끼를 채울 수 있었다며 큰 환호성을 터뜨렸는데요. 실제로 이들은 한국을 여행한 외국인들이 전 세계에 유행시킨 바나나 라떼를 사먹기 위해 아이스 아메리카노와 바나나 우유를 구매했는데 단돈 3,200원밖에 들지 않았다며 행복한 미소를 지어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한국 식당을 찾을 때마다 놀라운 광경을 마주한 것이 한두 번이 아니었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한국의 유명 식당들은 가는 곳마다 음식 맛이 상상을 초월할 만큼 뛰어났고 위생적으로도 흠잡을 데 없이 매우 훌륭했다는 것입니다. 특히 이들이 들렀던 한 파스타 식당은 흥미롭게도 삼겹살 로제 파스타를 선보이고 있었는데 처음에는 이상한 조합이라고 생각했던 이 음식은 먹으면 먹을수록 빠져드는 독특한 매력에 한건 매료됐다고 말했는데요. 뒤이어 이들 부부는 한국의 청결 문화를 설명할 때 지하철을 빼놓으면 절대 안 된다고 전했습니다. 이들은 한국의 어느 편의점을 가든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는 티머니 카드를 구매할 수 있는데 이를 사용하면 버스와 지하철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데다가 무료 환승의 혜택을 받을 수 있다고 놀라워했습니다. 또한 티머니 카드는 모든 편의점에서도 사용할 수 있다며 미국에서도 이런 시스템이 빨리 도입됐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윽고 서울의 어느 지하철역에 다다른 이들 부부는 뉴욕 지하철과 비교할 수 없는 한국 지하철의 청결함에 할 말을 잃고 말았다고 밝혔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한국의 지하철역은 대중교통시설이라고 정의하기 아까울 만큼 매우 뛰어난 편리성과 청결함을 갖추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들은 낡고 지저분한 뉴욕 지하철을 타오다가 한국 지하철을 타보니 왜 전 세계가 한국 지하철에 매료됐는지 그 이유를 단박에 알 수 있었다며 큰 감탄사를 터뜨렸습니다. 이들은 지하철역 통로 바닥은 물론이고 심지어 탑승했던 지하철 객차의 모든 바닥 또한 마찬가지로 오물 하나 발견하기 힘들 만큼 매우 반짝반짝 윤이 났다며 상당히 놀라워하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뒤이어 미국인 부부는 한국을 여행하는 이들이라면 꼭 방문해야 하는 필수 코스가 있는데 그것은 다름 아닌 청계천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들은 전 세계 어디를 가도 서울의 청계천처럼 하천이 맑은 도시를 못 봤다고 감탄했는데요. 실제로 이들은 청계천을 방문했을 때 오리들이 둥둥 떠다니고 물고기들이 맑은 물에서 유유히 헤엄치는 모습을 보고 큰 충격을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이들은 청계천 주변으로 서울 시민들이 휴식을 만끽하고 때로는 여유롭게 조깅을 하는 모습을 지켜보고 있노라면 한국인들이 자연과 어울리기 위해 얼마나 갖은 노력을 펼쳐왔는지 제대로 확인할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들 부부는 자신들이 묵었던 숙소에서도 청결을 강조하는 사례가 많았는데 특히 그 중에서 쓰레기 분리수거에 혀를 내둘렀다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미국에서는 쓰레기를 분리수거하지 않고 한 통에 배출하고 있는데 반해 한국에서는 재활용과 일반 쓰레기를 분리수거하고 있었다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는데요. 그러면서 이들 부부는 이번 한국 방문을 통해 한 가지 깨달은 사실이 있다고 밝혔는데요. 바로 일상생활과 대중교통에서부터 모든 상점과 거리에 이르기까지 한국인들이 얼마나 체계적이고 청결에 각별한 신경을 쓰고 있는지 적나라하게 확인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한국인들의 이러한 모습은 스킨케어 제품과 의류를 비롯해 가전제품과 첨단 기술 제품에 이르기까지 한국 제품에 대한 신뢰도를 높여주기에 충분했고 앞으로 이들이 한국 제품만 애용할 수 있는 중요한 판단 기준으로 작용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한편에서는 이들 미국인 부부와 마찬가지로 영국의 공영방송조차 한국인들의 특별한 위생 시스템에 감탄한 나머지 이를 특집 영상으로 다뤘는데 이 영상을 본 전 세계 수많은 이들이 큰 감탄사를 터뜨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와 관련해 영국의 공영방송인 BBC는 며칠 전 파리올림픽이 끝나자마자 현재 인천공항에서는 2살짜리 비글을 비롯한 여러 탐지견들이 공항을 분주하게 돌아다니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번 파리올림픽이 불결한 수질과 도심 쓰레기 등 위생과 청결적인 측면에서 많은 문제점을 노출했고, 심지어 전세계 응원단이 파리에 몰려든 탓에 빈대 문제까지 발생함에 따라 인천공항이 이를 방지하기 위해 특단의 방역 대응에 나섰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매체는 최근 한국의 해충 방역기업인 세스코가 인천공항과 협동해 빈대와 해충을 탐지하는 탐지견을 인천공항에 배치했다고 보도했습니다. 특히 이 매체는 인천공항에 배치된 이들 탐지견은 특별한 능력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혹여나 프랑스에서 당도할지 모르는 빈대와 해충을 금방 잡아낼 수 있다며 큰 감탄사를 터뜨렸는데요. 바로 인천공항에 배치된 이들 탐지견은 세계 최초로 해충을 감지할 수 있도록 훈련됐는데, 이들 탐지견은 빈대가 방출하는 특유의 페로몬 냄새를 포착함으로써 혹여나 프랑스를 다녀온 선수단과 임원 그리고 여행객들의 짐 속에 들어있을지 모를 빈대를 깔끔하게 잡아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영국 매체인 BBC는 현재 세계 각국에서 빈대 문제가 심각한 사회 문제로 대두되고 있는 가운데 세계 최고의 방역 시스템과 청결 문화가 자리 잡고 있는 한국에서는 이미 공항에서부터 해충 탐지견까지 배치할 만큼 뛰어난 역량을 발휘하고 있다며 크게 놀라워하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때문에 영국 매체는 현재 프랑스에서 시작되고 있는 빈대 발생 문제를 놓고 세계 각국이 옥신각신할 것이 아니라 빈대 유입을 사전에 차단하기 위해 선제적 대응에 나선 한국의 모범적인 대응을 전 세계가 따라 배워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결국 한국인들의 청결 문화에 찬사와 칭송을 아끼지 않은 미국인 부부와 영국 방송의 이 같은 반응은 우리가 사는 곳을 깨끗하게 가꾸어야 전 세계가 우리를 좋게 생각하고 대우할 것이라는 믿음을 갖고 지난 수십 년 동안 일상생활에서의 청결 습관을 강조해왔던 우리의 노력이 오늘날 전 세계인들에게 큰 감명으로 다가오고 있음을 매우 사실감 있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네스북 영상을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